안녕하세요. 일산에서 활동하고 있는 명장이라고 합니다. 제가 또 오늘 또 잠깐 코팅, 그래핀 코팅이 들어왔는데요. 그거 하기 전에 시간 잠깐 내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예전에는 태정 손세차라는 파주의 운정에서 활동을 했고요. 많게는 직원이 알바생까지 한 7명, 8명까지 있었어요. 그때는 뭐 말도 안 되는 비닐하우스에서 했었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쿠팡이라는 업체에서 넘버 원을 했었고요. 자랑이 아니지만 탑을 찍었습니다. 손세차 뭐 이것저것 패키지 해가지고 제일 많이 팔았죠. 한때. 많은 분들이 전국에 있는 세차장 계신 분들이 많이 문의가 왔었고요. 근데 지금은 1인 샵으로 돌아섰고요. 이제 그때 상황하고 완전 달라졌으니까 디테일 쪽으로 많이 하고 있고 광택이 좀 많이 있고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도 교육을 했었고 지금도 했었지만 지금은 교육을 제가 나눔을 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또 찍는 거고, 손세차 창업하시기 전에 이 업이 어떻게 돌아간다라는 거를 알고 싶으시면 며칠 동안 제가 그냥 서비스로 해드릴 테니까, 서비스가 아니라 그냥 나눔을 내 알고 있는 거나 아니면은 뭐 지식이나 이런 것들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서비스예요. 그냥 돈 안 받고 해드릴 거예요. 근데 속지 마시라고 이거는 하는 거고, 너무들 많이 속이는 업체들이 돈을 벌고 있어서 너무 화가 나서 그분들한테 속임을 당하고 이 업계가 너무 싫어져서 떠나는 분들이 저한테 몇 분이 오셔서 얘기를 하셔서 그것 때문에 화가 난 거예요. 출장 창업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런 분들이 이 약품 아니면은 그 약품을 써야지만이 일거리를 주니까 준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고, 쓰레기 약품을 소분해서 팔면서 그걸 가지고 돈을 또 많이 먹는 것도 얘기를 들었고요. 그러니까 속지 마시라고, 속지 마시라는 것보다 창업하시는데 좋은 분들도 있다. 그리고 저는 약 파는 사람이 아니에요. 절대. 저한테 무슨 약 사러 오시지는 마세요. 어떤 분은 뭐 약품이 뭐가 있냐고 물어보는데 저는 약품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에요. 화학과도 아니고, 저는 솔직하게 항상 얘기합니다. 무슨 화학과도 아닌데 어떻게 무슨 약품을 만들어요? 제가 말도 안 되게 어떻게 만들어요? 제가 뭐 능력이 없는데, 화학 쪽으로는 아예 모르는데 뭘 알아야 뭐 약품을 만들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뭐 교육이나 아니면은 약품은 어떤 걸 사용해야 좋으냐 이렇게 물어보러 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다고 초동 물약 많이 해주는데 소개 안 시켜요. 하나씩 사도 돼요. 그건 고객 저한테 배우신 분들이나 아니면 뭐 물어보신 분들이 알아서 선택해서 인터넷으로 뒤져서 사는 거예요. 홈쇼핑처럼 그 회사 가라는 얘기도 안 할 거예요. 갈 필요도 없고. 그리고 며칠 동안 상담을 받고 마음에 드시면은 하시든지 말든지 그거는 사장님들이 알아서 판단하시고, 며칠 동안 제가 어드바이스 해주고 인테리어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걸 쭉 얘기해 줄 거예요. 근데 인테리어 업체는 각자 알아보시면 됩니다. 뭐 한 사람한테 그걸 해가지고 또 속아서 또 눈탱이 당하지 마시고 각자 알아서 하시고, 정 모르시면 동네에 인터넷 뒤져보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면 세차장이나 디테일샵을 인테리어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신다면 문의를 하세요. 얼마든지 얘기해 주실 수 있고, 제가 예약 시간이 항상 100%로 예약제로 운영하기 때문에 그 시간만 안 피해서 미리 전화하시고 방문해 주시면은 충분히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 일하는 시간에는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일하는 거를 보고 싶다 그러면 그 시간에 맞춰서 오시면 되는 거고요. 어떻게 하는지, 세차는 어떻게 하고 디테일은 어떻게 하는지. 왜냐면은 손세차 많이 잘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저도 잠깐 얘기하자면 1일 100대까지 끊어본 적 있고요. 금토일은 거의 뭐 7, 80대는 그냥 기본이었어요. 그러니까 알바하시는 분들까지 뭐 기본적으로 5, 6명, 7명, 8명까지 있었고요. 그러니까 뭐 손세차 바닥서부터 디테일까지 쭉 해왔어요. 그래서 그 상황을 알고 그 바깥에서 할 때 어려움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것도 다 얘기해 드릴 수 있고, 샵에서 할 때 또 단점과 장점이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쭉 얘기해 드릴 수 있으니까 부담 없이 오십시오. 뭐 교육비로 돈을 요구하거나 이러진 않을 거니까, 뭐 정 마음에 든다 이러면은 교육을 받으셔야 되겠죠. 그러지 않는 이상 며칠 동안 오셔서 어드바이스 충분히 할 수 있고, 그거 받은 다음에 차리는데 도움 되실 거예요. 눈탱이는 일단 안 당해야 되는 거니까 그것만 좀 유념해 주시고, 제발 뭐 교육생들이 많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당하지 마십시오.
부탁드립니다. 당하고 나중에는 이 업을 욕하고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괜찮은 업체들도 있어요. 네, 꼭 잘못된 데를 선정해서 가가지고 욕을 하고 싸움하고 그런 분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서로가. 잘 보시고 판단하시고 그렇게 하십시오. 감사합니다.